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래요. 여러분, 오늘은 로얄하이에서 아이유님을 한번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짜잔, 오늘은 이렇게 아파트에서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꾸밀 아이유님 사진은요, 짜잔, 이 뮤직비디오에 등장하는 이 모습을 꾸밀 거예요. 굉장히 이쁘죠 여러분? 이 모습을 한번 꾸며볼 건데, 일단 드레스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되게 큰 거네요 여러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일단 이것들 다 이렇게 꺼주고, 오케이. 이거 팔 부분이랑 색깔이 왜 이렇게 다르냐? <laughs> 자, 이거 이렇게 맞춰준 다음에 아이유님 피부톤 지금 이 여기서는 요게 딱 맞는 것 같죠 여러분? 오케이. 큰 드레스면은 지금 제가 생각하는 게 요 달빛 여신 얘랑 그리고 얘 생각하고 있는데, 얘가 모양이 잡혀있고 이쁘긴 한데요 여러분. 지금 여기서는 살짝 좀 이런 느낌 같은 게 얘보다는 얘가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죠 여러분? 아, 근데 예쁘기는 제가 예쁘긴 한데. 오케이. 그럼 색깔 좀 맞춰주도록 할게요. 얘보단 조금 연한 것 같은데, 그러면은 무한 색상 여기 가가지고 살짝 여기 이렇게 내려주면 되거든요. 살짝 핑크 쪽으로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네. 이 색 이렇게 저장해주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컬러링 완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색깔이 비슷해졌어요 이제. 자, 그러면은 수영복 이거 핑크색으로 예쁘게 해준 다음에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윗부분을 해주도록 할게요. 윗부분이 이렇게 어깨가 파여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좋겠네요. 색상 swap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오, 아주 간단간단스하게 됐는데, 자, 이제 머리카락을 좀 해주고 싶거든요. 일단 머리카락이랑 얼굴을 한 다음에 액세서리들을 해주도록 할게요. 머리카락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양이거든요. 이런 모양이면은 로얄하이에서 이런 모양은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앞머리를 제거해주고요. 이 머리카락이 비슷하죠 여러분? 그런데 이것보다는 조금 뒤에 살짝 퍼져 있는 거 그런 느낌인데, 이 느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 이거 살짝 비슷한데? 근데 앞머리가 살짝 이렇게 내려오셨고, 얘랑 그리고 여기 위쪽에 있는 얘거든요. 근데 얘가 조금 더 단정해 보이고 여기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자, 그럼 이걸로 하고 앞머리에서 여기 밑에 살짝 흘러내린 거를 표현해 줍시다.
요거? 요거? 그래서 똑같긴 한데 <laughs> 이걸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죠? 아니야, 이거 그냥 없는 게 낫겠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 이거 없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그 다음엔 이제 여기 위에 살짝 망사 같은 요거 있거든요. 요거, 요거, 요거. 이걸 해줘야 돼요, 여러분. 얘가 솔직하게 제일 까다로울 것 같은데, 어디 한번 봅시다. 제가 이런 게 한 3가지? 4가지 정도 있어요. 얘가 하나 있고, 얘가 하나 있는데, 일단 얘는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얘는 일단 아니고, 얘도 <laughs> 일단 아니고, 얘도 아니고, 베이비돌 얘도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은 마지막 애가 있는데, 마지막 애가 러블리 슬리브라는 거거든요. 얘가 좀 비슷한 것 같죠, 여러분? 근데 얘가 초기에 만들어진 거라서 얘랑 이게 완전 똑같은데, 아, 어깨를 다 덮지 못하네. 원래 이렇게 그냥 쓰는 건지 몰라도 어쨌든. 아, 그러면은 이걸로 해주고, 치마가 좀 거슬리는데. 치마가 너무 크죠, 여러분? 치마 조금 줄여봅시다. 예? 아, 근데, 이런 느낌이 아니라서. 지금 앉아있으셔서 그런 건지, 쓰시면은 좀 클 것 같거든요? 아, 그러면은 얘를 그냥 여왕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laughs> 아주 간단한 문제인 것 같은데? 이렇게? 아, 아닌데. 뭔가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찾아오고 없으면은 달빛 여신 얘로 하도록 할게요. 미스 레이디 로즈 이거. 아니야, 이런 느낌 아니란 말이야. 아, 아무래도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제 문제는 머리띠와 목걸이인데, 머리띠와 목걸이 뭐가 좋을까요? <laughs> 여기 활 머리띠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얘가 이거랑 안 맞아요. 얘는 이렇게 쓱 되어 있는 거고, 얘는 이렇게 쏙 되어 있는 거라서 <laughs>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지만 쓱과 싹은 다릅니다, 여러분. 아, 어디 보자. 왕관으로 대체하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왕 하는 거 예쁘게 완벽하게 해주면 좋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좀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거? 디어돌리. 아, 이거 조금 비슷하네요, 여러분. 이거 조금 비슷하니까 얘는 좀 보류해놓고, 어디 보자.
이런 거 아니고 요거 왕관 모둠. 아, 얘 흰색이 안 되네? 아쉽다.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여러분. 여기다가 위에다 좀 올려있는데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평면으로 되어 있는 거 있으려나? 조금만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런 거는, 이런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laughs> 이런 건 아닌데. 아, 어딨냐. 테니스 이건 아니죠. 테니스 얘는 아니고 모자도 아닌데. 아, 요런 걸로 <laughs> 대체할까요? 짠. <laughs> 이런 건 좀 너무 했으니까. 어허허, 비슷한 게 딱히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일단 목걸이 먼저 할까요? 목걸이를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목걸이가 어디 있느냐? 목걸이 어디 있지? 우리 목걸이가 하나 있거든요. 제가 딱 하나, 요거 파티 비즈. 얘가 하나 있는데 얘가 제일 비슷한 것 같죠, 여러분? 왜냐면 로얄하이는 딱히 목걸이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얘 아니면은 요거 하면 되거든요. 요 뭐냐. 요거 주얼리 초코. 근데 얘는 아닌 것 같잖아요, <laughs> 여러분. 솔직하게. 그러니까 저걸로 합시다. 이런 로얄하이가 목걸이를 판매를 잘 안 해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솔직하게 저는 이 목걸이 나왔을 때 너무 좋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목걸이가 별로 없어가지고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딱 이렇게 지금 이 몸에 딱 달라붙는 이렇게 완벽한 그런 막 찰랑찰랑한 목걸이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요 머리띠, 아, 이 머리띠가 제일 문제죠, 여러분. 이 머리띠. 아, 이 머리띠 하고서 얼굴만 딱 해주면은 완벽한 이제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이 될 것 같은데, 자, 어디 보자. 머리띠. 어? 헉! 장미 리치 왕관 얘로 할까요? 그리고 이거 비슷하다. <laughs> 이게 제일 비슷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지금 제일 비슷한 것 같아. 뭔가 살짝 얘는 여신 같은 느낌이고 이 아이유님 실제 사진은 뭔가 되게 완전 공주풍인데 조금 아깝긴 하지만 로얄하이 표현의 한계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여러분. <laughs> 자, 이제 얼굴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얼굴 어디 보자. 요거 뭐야? 아, 이 느낌 아니죠? 뭔가 살짝 지금 째려보고 있는 듯한 무표정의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 내주려면은 여기 스타일에서 생각 중 막 이런 건 없나? <laughs> 오렌지에 들어가 봅시다. 근데 오렌지는 진짜 적당히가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느낌 아닌데. <laughs> 이런 느낌 아니고, 이런 회색빛도 아니고, 아, 요런 느낌 아닌데? 아, 살짝 지금 이렇게 요런 입에다가 눈을 좀 이쁘게 뜨고 계시거든요. 되게 완전 뭐라 해야 되지? 공주처럼 <laughs> 뜨고 계신데, 아, 이런 거 아니거든요. 예쁘긴 하지만 <laughs> 예쁘긴 하지만 이 느낌이 아니란 말이야. 귀엽다 아니면 자연 아니야. 이렇게 안 뜨고 계신데? 이런 느낌 아닌데? 얘가 나을 수도 있겠네. 그러면 좀 둘러보다가 아니다, 너무 아니다 싶으면 얘로 하도록 할게요. 자, 이런 눈은 아니죠, 여러분. 이건 너무 애니메이션이고. 아하, 왜 이렇게 없을까요? <laughs> 이거 너무 징그러워, 진짜. 아, 로얄하이는 가끔씩 이런 엽기적인 걸 왜 넣는 걸까요? 너무 너무 징그러운데, 내 눈에는? 너무 징그럽고 공포스럽습니다. 이 눈 너무 추억인데, 여기서 한번 골라볼까요? 완전 완전 겁나 찰떡인데, 여러분. <laughs> 완전 찰떡이잖아. 진짜 대박이네. 이거 완전 찰떡이네. <laughs> 이걸로 합시다, 여러분. 아, 그리고 신발로 이제 좀 굽을 세워주는 게 낫겠죠. 이제 신발은 뭐 아무거나 해주도록 할게요. 좀 이쁜 거, 이런 팝스타 같은 걸로. 팝스타 이렇게 해주면 짜잔. 아니에요, 이거 팝스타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신발이 너무 너무 굽이 높네. 여러분, 이거 살짝 발레리나 슈즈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하면은 완전 비슷한데요, 여러분? 비슷하지 않아요, 여러분? 완전 비슷한데? 여기 막 이렇게 구두들 놓여있고 그런데, 잠시만요. 지금 이 배경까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배경 선셋 아일랜드에 가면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선셋 아일랜드 잠깐 가봅시다. 선셋 아일랜드 여기 옷 꾸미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딱 있으면은 진짜 지금 저 배경까지 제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만 확인해 봅시다, 여러분. 여기 조명 되게 화이트 톤 해가지고 예쁘다. 근데 이거 너무 피부색이 밝지 않아요, 여러분? 저기 이제 톤이 살짝 조금 낮았던 것 같아요. 이거 여기 너무 밝다. 너무 밝으니까 지금 딱 이게 여기 조명에 딱 맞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가서 이거 진짜 미인대회 나가면은 완전 1등할 상이요. 1등할 상. 봐봐요. 여기 이렇게 옷들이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딱 쓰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 옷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요쪽쯤에 이렇게 거울 보이게 딱 쓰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앉아있는 게 좋은데. 앉아있는. 요가 이런 느낌 아닌데? 이것도 아니고. 아, 이거 아닌데. 요가 명상. 차라리 이게 낫다. <laughs> 여기 살짝 이렇게 앉아있는 느낌이거든요, 여러분. 짠! 살짝 이런 느낌? 살짝 이런 느낌. 지금 비슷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옷대도 있고 뒤에 거울도 있고. 짠! <laughs> 완전 좀 비슷한데 얘가 요쪽 말고 반대쪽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 반대쪽 한번 바라봐 봅시다. 이렇게 해서 반대쪽을 이렇게 싹, 싹 하고 바라보고 있으면, 안녕하세요. 싹 하고 바라보고 있으면 완벽해. 그래, 이렇게 있는 거라고요, 여러분. 와, 나 완전 이번에 완전 잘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 와, 완전 비슷한데? 자, 지금 얘 잠깐만 제대로 세워두고 좀 이쁜 자세가 없는 것 같으니까 이걸로 하고, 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유님께서 입고 계셨던 요 드레스, 핑크색 드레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옆에 달려있는 이 망사 같은 거 이것도 표현했고, 목걸이가 은이라서 이렇게 흰색으로 했고, 여기 머리띠는 원래 흰색으로 이렇게 쫙 되어 있는 거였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로얄하이 표현의 한계로 <laughs> 이렇게 장미꽃으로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얼굴은 살짝 이렇게 뭔가 무표정인데 살짝 좀 째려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추억팔이 용인 이제 얼굴로 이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몸은 이거는 2019년인가? 그때쯤에 나왔던 걸로 표현을 해줬어요. 뒤에 저거 왜 혼자 움직이지? 누가 조종하는 거야? 어쨌든 누가 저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이유님을 완성시켰습니다. 완전 반짝반짝거리는. 여러분, 오늘은 로얄하이에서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 분들 중 한 명인 아이유님을 꾸며보았는데요. 와, 진짜 이제껏 동안 꾸몄던 분들 중에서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 와, 진짜 뭔가 실력 향상이 계속 쭉쭉쭉 되고 있는 느낌입니다, 여러분. 이번엔 목걸이도 얼굴도 치마도 너무 잘 표현한 것 같아가지고 진짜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 아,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좋아하는 연예인 분들이나 아니면 캐릭터 중에서 제가 꾸몄으면 하는 캐릭터나 연예인 분이 있다면 그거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아, 그리고 이번에 로얄하이에서 봄 업데이트가 되는데 그 봄 업데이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